뭔가 근거 없는 자신감? 근거 없는 믿음이 생긴다고 해야 되나? 어, 제 경험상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빨리 이룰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없어져요. 아예 이루고 싶다는 생각 자체가 없습니다. 언제 현실에 나타날까? 자, 여러분의 명상 끝에, 즉 여러분이 통제된 깨어있는 꿈으로부터 깨어났을 때 여러분은 아주 먼 곳에서 돌아온 것 같은 느낌을 받을 것입니다. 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건데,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잘 했다면은, 그러니까 만약에 잘 심상화, 상상을 했다면은 아주 먼 곳에서 돌아온 느낌이 들 거다. 그러니까 아, 나는 어차피 여기 현실에 있었고 상상도 현실 속에서 한 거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착각 속에서, 아, 거기에 완전히 매몰됐기 때문에 돌아왔을 때, 아, 맞다, 내가 여기서 상상 중이었지 하면서 뒤늦게 깨닫는 그런 감각들이 왔을 때, 어, 그게 이제 우리가 심상화 제대로 했다라는 하나의 징표인 거죠. 자, 여러분이 닫아놨던 눈에 보이는 세상은 의식 안으로 다시 돌아와 있고, 그 돌아온 객관적인 세상은 여러분이 명상 속에서 사실이라 믿었던 것에 속았다는 것을 알려줄 것입니다. 하지만 의식이 만물의 근원이고 유일한 실체라는 것을 여러분이 안다면 여러분이 봤던 상상에 여러분은 믿음을, 믿음을 유지할 것이고, 이렇게 믿음을 유지하는 마음의 태도에 의해서 여러분은 실체라는 선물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의 욕망을 눈에 보이는 단단한 현실로 만드는 실제를 창조할 수 있는 힘이 여러분에게 있다는 것을 증명하게 될 겁니다. 자, 실체를 창조할 수 있는 힘이 여러분에게, 여러분에게 있다는 것을 증명하게 될 것입니다. 이상이 현실에 옷을 입었다면 여러분이 가지게 되었을 느낌을 사실로 받아들이십시오. 자, 그리고 이런 확신 속에서 살고 행동하십시오. 믿음은 그것이 감각에 의해서 거부가 되더라도 만약에 계속해서 고집해 나간다면은 현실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현실적인 감각들, 내 눈이나 뭐 귀나 뭐 코나 어떤 이제 육체적인 이런 촉각이나, 자, 이런 감각들은 그냥 그게 아니야, 춘카야, 그거 너 거짓말이야, 착각이야 라고 말을 한다고 해도 만약에 여러분이 고집을 해 나간다면, 그것에 대한 믿음을 고집을 해 나간다면은 그것은 현실이 될 것이다. 반드시 현실이 될 것이다. 자, 여러분이 알고 있는 사람을 마음속에서 떠올려 본다면 여러분이 의식 안에서 소망하는 상태를 확고하게 만드는 것에 성공을 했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이 상상을 제대로 했는지, 자, 창조를 제대로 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뭐다? 자, 여러분이 알고 있는 사람을 떠올리면 된다. 자, 여러분이 마음속에서 다른 이와 대화를 나눠 본다면 현실에서 대화를 나눌 때보다 자신을 감출 필요가 없이 진실하게 대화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다른 이와 마음속에서 나누는 대화를 본다면 여러분은 자신을 분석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자아관념에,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의 믿음, 여러분의 무의식에 어떤 변화가 생긴다면은, 자, 여러분의 세상과의 관계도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이 이전에 보던 것처럼 상대방을 보고 있다면 여러분의 자아관념은 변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냥 쉽게 설명을 하면은 그냥 여러분들이 이제 마음속에서 누군가랑 대화를 하는 장면을 상상을 하는 거죠. 좀 친한 사람이랑 친한 사람이랑 대화를 하는데 상상 속에서 하면은 거짓말할 필요가 없잖아요. 어차피. 그죠? 그렇기 때문에 솔직하게 대화를 하는 거예요. 상상 속에서 솔직하게 대화를 했을 때 만약에 내가 하는 말들이 그냥 현재 나랑 다른 게 없다면은 변화가 된 게 아니다. 근데 만약에 어, 그 상상 속에서 내가 평상시랑 조금 다르게 말하고 다르게 행동하고 또 상대방을 바라볼 때 다르게 느낀다면은 내 마음의 변화가 생긴 것이다. 관념의 변화가 생긴 것이다. 그러면은 현실에도 곧 변화가 생길 것이다. 그래서 이게 하나의 징표를 확인하는 방법이다. 그러니까 창조가 제대로 되고 있는지 된 건지 확인하는 방법이 바로 이런 것이다. 어, 마음속에다가 사람을 불러오는 거, 지인을 불러와서 대화를 해보는 거. 지금 내 마음이 어떤지 내 소망에 대한 얘기를 해보거나 그런 걸 해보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만약에 스스로 생각했을 때 어, 아직 안 됐다고 생각을 하면은, 아, 말하면서도 아, 근데 슌카님 저는 아, 열심히 상상했는데 솔직히 말하면은 아직은 불신하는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라든지 어떤 그런 말들이 나올 수 있잖아요. 아니면은 슌카님 이거 된 것 같아요. 이상한데 된 것 같아요. 이거 더 이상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솔직하게 했을 때 어떤 이제 뭔가 정말 이루어진 것 같은, 네, 그런 이제 뭔가 말들이 나올 수 있잖아요. 정말로 관념이 바뀌었다면은, 정말로 이제 마음속에서 내가 원하는 결과에 가 있다면은 어떤 이제 말하는 게 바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음, 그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다. 제대로 했는지 아닌지. 그래서 이제, 어, 오늘 이제 우리가 본 것들은 우리의 창조가 제대로 되고 있는지 아닌지, 우리가 상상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아닌지, 우리가 어떤 마음들을 견지하면 좋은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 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심상하는 것들, 상상하는 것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소망들을 한번 점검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잘하고 있는지, 어, 잘 가고 있는지, 정말로 창조가 지금, 어, 이루어졌는지, 내 마음속에 지금 주문이 들어갔는지를, 어, 이런 이제 오늘 봤던 것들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뭐 지금도 바로 해봐도 됩니다. 영상 끝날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그냥 바로 상상을 해도 되고, 하다가 이거 책 조금 더 보고 같이 해도 되고, 네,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미 원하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사실로 받아들인다면은 소망은 성취가 되고, 그런 성취 속에서 여러분의 모든 갈망은 사라집니다. 자, 여러분은 이미 성취한 것을 계속해서 원할 수 없습니다. 자, 소망을 성취하기 위해서 애를 써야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이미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인식을 해야 하고, 자, 원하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사실로, 사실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자, 믿는 것과 되는 것은 하나이고 생각하는 자와 생각은 하나입니다. 그래서 하나이기 때문에, 하나이기 때문에 소망과 가까워지고 있다, 혹은 가깝다라는 이런 표현들은 적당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가깝다라는 말은 어쨌든 간에, 어쨌든 간에 약간이라도 떨어져 있다는 것을, 분리되어 있다는 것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원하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사실로 받아들인다면은, 자, 여러분은 그렇게 받아들인 것에 맞춰져 있는 다른 이들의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상상을 열심히 했고 정말로 이루어졌다면은 그 갈망이 사라진다. 무언가를 이루고 싶다는 갈망이 사라진다. 왜? 자, 이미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바랄 수는 없다. 그러니까 그게 마음속에서 아, 이건 이루어졌구나 하면은 더 이상, 아, 더 이상 이룰 필요가 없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는 순간이 있을 것이다. 자, 우리의 생각과, 그러니까 우리의 소망이랑 우리는 하나이다. 아, 난 소망과 가까워지고 있어. 소망이 빠르게 이루어질 거야 하는 그 모든 생각은 뭐다? 아, 분리된 생각이다. 나는 지금 소망과 분리가 되어 있어. 그래서 소망을 이루고 싶어의 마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마음을 가졌을 땐 소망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망과 하나가 된 마음, 아, 나는 이미 소망이 이루어진 상태야의 마음, 거기에 머물러야 하는 것이지, 아, 어떻게 하면 이 소망을 빨리 이룰까? 이런 마음 자체가 소망이 나는 이미 이루어져 있지 않은 상태야. 아, 그래서 빨리 이루고 싶어. 난 소망이 안 이루어졌어. 어떻게 이루지? 하는 그런 이제 결핍된 마음이기 때문에 그런 마음으로는 소망을 이룰 수가 없다. 그냥 이미 소망이 이루어진 상태로 넘어가라. 이미 이루어진 상태로 넘어가라. 이루려고 하지 말고. 그러니까 결과에 머무는 마음이 펼쳐져야 됩니다. 결과에 머무는 마음. 그러니까 이게 되게 사람들이 헷갈려하는 게 이게 소망이 이루어진 건지 포기를 한 건지 긴가민가해 하는 경우가 있는데, 소망이 이루어졌을 때는 편안합니다. 그리고 이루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 아, 언제 이루어질까라는 그런 궁금증도 안 들어요. 그런 호기심도 안 생깁니다. 그냥 아, 이거는 왠지 그냥 이건 무조건 이루어질 것 같아. 조만간. 그러니까 마음속에서는 이미 이루어졌고 조만간 현실에서도 창조가 될 것 같아. 끌어당겨질 것 같아. 펼쳐질 것 같아 하는 그런 뭔가 왠지 모를 뭔가 근거 없는 자신감? 근거 없는 믿음이 생긴다고 해야 되나? 어, 제 경험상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빨리 이룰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없어져요. 아예 이루고 싶다는 생각 자체가 없습니다. 언제 현실에 나타날까 이런 마음은 그러니까 약간 호기심처럼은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완벽하게 펼쳐질 텐데 어떤 식으로 펼쳐질까 하는 약간 궁금증? 언제 펼쳐질까 하면서 약간 그런 이제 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은 하나도 없어요. 확실한 거는. 자, 이제 여기 밑에 이것도 중요한 건데 제가 되게 좋게 생각하는 건데, 자, 그러나 만약에 제가 의식의 움직임을 완벽하게 통제를 했었다고 말을 하면은 이 세상에 제가 저지른 많은 실패들이 그렇지 못했다는 것을 보여줄 것입니다. 그러나 고대의 스승과 더불어 다음과 같이 저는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내가 하는 이 한 가지는 뒤에 있는 것들은 잊고 앞에 놓여 있는 것들에 손을 뻗치면서 상에 대한 흔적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이라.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그래서 보면은, 자, 이게 굉장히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냐면은, 자, 네빌이잖아요. 위대한 스승입니다. 굉장히 많은 것들을 창조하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킨 네빌이 스스로 얘기를 합니다. 어, 내가 창조를 하는 것들이 다 이루어졌냐? 아니다. 내가 내 의식을 완벽하게 통제를 했느냐? 아니다. 나도 많이 실패했다. 상상을 집중을 못했을 때도 있을 거고, 어, 좀 이상하게 상상했을 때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이제 의식의 움직임을 완벽하게 통제를 많이 못했고 많이 실패를 했다. 본인도, 어, 네빌조차도 많이 실패를 했는데, 자, 그런데, 음, 본인이, 그러니까 네빌이 할 수 있는 말, 내가 할 수 있는 말은 뭐다? 자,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자, 뒤에 있는 것들은 잊고 자, 내가 그 전에 창조하고 실패했던 것들은 잊어버리고, 자, 앞에 있는 것들에 손을 뻗쳐갖고, 자, 상에 대한 흔적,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계속해서 나아가는 것이다. 자, 이게 이제 네빌과 우리의 차이가 아닌가. 자, 우리는 아, 실패하면 그게 왜 실패했나, 뭐가 부족했나 하면서 계속 뒤에 돌아보면서 막 그, 어, 실패한 이제 그 뭐랄까, 음, 상상 덩어리를 보면서 씨앗을 보면서 얘는 왜 자라지 못했지? 이 씨앗은 왜 시들었지? 이러면서 계속해서 보고 있으면서, 네빌은 그게 아니라 아, 실패했네 하면 치워버리고 앞을 보면서 계속 나아간다. 네빌도 실패를 한다. 네빌도. 어? 네빌도 실패를 하는데 우리가 우리가 실패를 단 한 번도 하지 않고 나아가려는 것은 너무 큰 욕심이죠. 그죠? 너무 큰 욕심이고, 저도 많이 실패하잖아요. 그죠? 저도 많이 실패를 하고 이룬 것도 많아요. 근데 실패도 많이 하고, 그죠? 그래도 계속해서 하다 보면은 이루는 게 점점점 늘어나니까, 그리고 이러, 이루어지는 빈도도 점점 점점 커지고 확률도 커지고 그렇잖아요. 대신에 다 이루어지진 않지만 점점점 많이 이루어지고 한다. 그러니까 그렇게 나아가라. 응? 앞을 보고 계속 나아가라. 어? 앞을 보고 뒤를 보지 말고, 실패한 걸 보지 말고, 왜 실패했는지 계속 막 돌아보면서 자기를 자책하고 그러지 말고, 어, 또 하면 되지 뭐. 자, 우리가 농구를 배웠습니다. 쐈어요. 안 들어갔습니다. 아, 왜 안 들어갔지? 아, 내가 뭐가 부족하지? 잘못했나? 공부를 다시 해야 되나? 이게 아니라 한 번 더 던지면 되지. 또 안 들어갔어? 또 던지면 되지. 던지다 보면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다 보면은 감도 좀 잡히고, 음, 실력도 늘어갈 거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게 쌓아가면 된다. 앞을 보고 나아가라. 뒤에 보지 말고. 실패를 돌아보지 마라. 누구나 다 실패한다. 그러니까 네빌한테 저는 되게 좋은 부분이 두 개예요. 첫 번째 뭐다? 자, 네빌도 위대한 스승 압둘라 밑에서 칠 년을 배웠다. 칠 년. 이거랑, 그리고 네빌 또한 굉장히 많은 실패를 했다. 대신에 실패를 해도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앞만 보고 나아간다. 또 다른 이제 앞에 있는 또 다른 것들을 소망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면서 또 새로운 삶을 창조를 해 나간다. 아, 실패했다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아, 창조는 역시 안 되나 보다 이게 아니라, 아, 이건 안 되나 보다 딴 거 하지 뭐 하고 다른 걸 또 하고 계속해서 또 하고 하면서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간다. 음.